겨울나기 연례 행사, 김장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배추를 다듬고 절이고 한밤중에 두 번이나 뒤집어주느라 잠을 설쳤네요. 이제 김치의 맛을 좌우할 양념을 준비할 차례. 갓, 대파, 양파, 무채 등등 정말 부지기수로 들어가는 재료들이에요. 비법 육수랑 찹쌀풀도 빼놓을 수 없죠. 새우젓, 멸치젓도 듬뿍 넣어 감칠맛을 더해요. 이제 모든 재료를 넣고 잘 섞어주면 마법의 양념이 완성됩니다. 드디어 본격적으로 버무릴 시간! 이게 바로 손맛이 더해지는 순간이죠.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삶의 무게와 정성을 함께 비벼 담는 일. 허리가 휜다, 힘들어 죽겠다 하면서도 매년 반복하는 우리 집 연례 행사. 섬세한 손길로 배추 사이사이 양념을 정성껏 채워 넣어요. 모두의 정성이 모여 비로소 하나의 결정체가 완성됩니다. 이제 차곡차곡 김치통에 담아주면 되는데요. 사실 김장보다 뒷정리가 더 힘들어요. 내년에는 꼭 절임 배추로 하자고 하소연했네요. 올겨울도 든든하게.